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 이름은 김지호라고 해요. 언니 응급처치 할 줄 아세요? 왜냐면 언니는 제 심장을 멎게. <laughs> 아, 나 이런 주접 댓글 너무 좋아요. 너무 재밌어. 어떻게 다들 그런 생각을 한대? 너무 재밌, 너무 재밌어. 머리카락에 빰 맞고 싶다고? <laughs> 저는 가끔 맞아요. 무대에서. 지호의 렌즈 꼈지 my girlfriends. 우와 대박. 우와 어떻게 그런 생각해? 조금만 뒤로 가주세요. 눈부셔. 아 여기까지 가줄게요. 언니 길 가다 엉덩이 보면 인사해줘요. 그거 내가 언니 보고 녹은 거니까. 알겠어요. 꼭 인사해줄게요. 어떻게 인사해줄까? 안녕? 해줄까? 안녕? 해줄까? 언니는 베를린이죠. 아! 나 이거 알아. 베를린. 내 마음의 독일 수도. 와, 아, 피슈. <laughs> 누나 케이티한테 고소당했다면서요? 미모가 기가 막혀서. <laughs> 와, 진짜 미라클. 이런 거 배워야겠어. 어디 학원 있어요? 나도 거기 등록할래. 나 이런, 나도 이런 거 말하고 싶어요. 미라클한테. 지호씨 그닥. 내 마음으로 다그닥, 다그닥. <laughs> 아, 이거는 이 좀 앞에서 좀 시크하게 하는 게 포인트네. 아, 저는 미라클 그닥. 내 마음으로 다그닥, 다그닥. 이게, 이건, 이거 포인트죠? 나 잘 살렸어요? 지호야, 얼굴에 김 묻었어. 잘생긴. 와, 이런 거 진짜 다 어떻게 생각한대?